안녕하세요. 오, 시간이 엄청 오래돼 버렸네요. 벌써 전기가 들어와 버렸네. 일 갔다 와가지고 애초기를 좀 돌리고 왔더니 시간이 너무 오래돼 버렸네. 이번 주는 진짜 열심히 살았네요. 광양에서 3일 일하고 모판 이틀 일하고 돈도 힘든 일을 해가지고 광양에서 인력비 띄고도 좀 괜찮게 받고, 모판 일은 동네 형님 집에서 일해가지고 인력비 10%를 안 떼니까 괜찮고, 엄마는 마늘을 저 애초기 하는 동안 캐셨나봐요. 마늘이 근데 썩 안 좋네요. 크기가. 엄마 말이 맞았네. 저는 겉모양만 보고 마늘이 좀 안 괜찮아요 그랬더니 엄마는 안 좋다 그러시더니, 감자도 비닐 멀칭도 안 했는데 잘 큰 것 같고, 내일은 좀 쉬고 애초기 좀 해놓고, 두릅밭에 두릅이 제법 많이 번졌더라고요. 그리고 또 죽은 것도 또 많아요. 조그만 놈들이 다 살더니 냉해 피인지 잎이 타서 죽더라고. 고추도 냉해를 입으면 탄 것처럼 그러더니 두릅도 그러네요. 오늘은 왜 마늘을 뽑다 양파를 뽑아요?
양파도 뽑아야 되겠다.
와서 양파는 그래도 좋네. 다른 집 노지 양파는 엄청 안 좋던데.
진짜 용이성 집은 올해 망했.
그 쪽파더만.
양파도.
거기는 양파가 아니고 쪽파요.
종자가 못 쓰다 온지 축구 종자 가져왔는데.
<laughs> 나는 저 두릅밭 가서 애초기 먼저 돌려보고 올게요.
다리 그래갖고 애초기 돌려?
서서 한 건 할 수 있어. 나가 마늘은 못 뽑아서 그러지. 내가 이거 다 뽑아보고 싶은데 이거 못해. 그럼 일을 못 가버려. 이 앞에 나무가 보리수 나무거든요. 이게 엄청 많이 열었는데 올해는 몇 개 열지도 않았네. 요즘 시골에 냉해가 와가지고 이게 예전에는 막 가지가 부러질 정도로 늘어졌는데 몇 개 안 열렸어요. 냉해가 진짜 심각하긴 해요. 저희 두릅도 한 번밖에 못 땄다 그랬잖아요. 원순이 까맣게 타버리더라고. 여기 감나무도 전지도 안 했어. 시골에는 감을 따먹진 않으니까 손도 안 보네요. 두릅밭 애초를 마쳤네요. 두릅이 많이 컸네.
두릅이 올해 요 원순이 여기 냉해를 입어가지고요, 다 옆순에서 지금 커가고 있는 중이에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커야 되는데 다 옆에서 나와요. 집에 가고 있는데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애초기 일자리가 좀 있다고 같이 해보자고 연락이 왔네요. 한 25만원씩 줄 테니까 산일이 됐든 뭐가 됐든 양값만 하자고. 이거 인력소를 안 통하니까 25만원이 바로니까 며칠만 일하면 금방 500만원이네. 일이 근데 따지진 않았대요, 아직. 그래서 연락만 해본다고, 사람 구한다고. 무릎이 아파도 한번 참고 해봐야 되는지 어쩌는지. 그나저나 지금 시골에는 못 심고 동네 형님들도 지금 가가지고 못 심고, 다른 분들은 지금 양파 캐고 마늘 캐고 그러시네요, 다들. 집에 와서 씻고 잠시 커피 한 잔 먹고 있네요. 어떤 분들이 죽순하고 마늘, 양파 이런 거를 유튜브로 좀 판매하라는 분들도 있고 그러는데, 죽순은 저희 게 아니어서 뭐 상업적으로 팔기도 그러고, 마늘, 양파는 또 저희가 많이 하지도 않고 그래서 또 판매하기도 그러고, 또 실상 판매한다 그래도 뭐라 그럴까요, 좀 여기 택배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을 뭐 얼마 책정하기도 그렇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예전에 저희가 호랑이 콩 팔 때는 저번에도 한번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, 쿠팡에서 43,000원 막 5,000원 이렇게 팔 때 저희가 3만원도 처음에는 이제 비쌀 때 받고 25,000원에 이렇게 판매하고 그랬었는데, 그 형님도 해보니까 호랑이 콩이나 이런 게 수익성이 잘 안 맞대요. 그래가지고 안 하신다 그러더라고. 그리고 이 시골에 이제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많이 직거래를 많이 하라 그러고 그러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. 농사를 뭐 대단위로 지는 사람도 없고 그런 분들이 이제 소수고 다 그 이유가 있는 거예요. 중간 유통하는 분들이 있는 분들은 이렇게 마늘 같은 경우는 농사가 또 안 돼버리면 그만큼 또 리스크를 안 해야 되고 그러니까, 그게 자기가 생각하면 아, 나 시골 가면 나 이런 것도 해보고 저런 것도 해보고 다 그럴 것 같죠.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이거 시골 분들이 바보가 아니거든. 저도 살아보니까 그러더라고요.
다들 내려오시면 <laughs> 저처럼 어떻게 되더라도 돈 벌어야 되니까 인력소 나가신 분도 있고, 또 더 부지런하신 분들은 기술 배워가지고 시골에 내려와도 똑같이 농사 짓는 분들 저는 많이 못 봤어요. 기본적으로 돈 얼마 퇴직금 갖고 오신다 그래도 집 사고 뭐하고, 땅이 저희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. 땅이라는 게 이게 10만원씩이면 1000평이면 1억이잖아요. 1000평. 1000평 가지고 뭐 얼마나 되겠어요. 기본적으로 몇만 평씩 몇만 평도 사실은 그렇게 큰 농사도 아니에요. 따지고 보면 저희 나라는 뭐 다 대부분 다 이렇게 소농이라고 봐야죠. 근데 앞으로는 진짜로 제가 봐도 지금 직불금이 있으니까 다른 분들이 이렇게 농사도 지어주고 막 그러지, 직불금이 없어진다 만약에 그런다 그러면 다른 사람 농사를 누가 지어주긴 하겠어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대기업농도 뭐 법안이 어떻게 될 거라고 막 그러더라고요. 아, 근데 여기 요 앞에도 대나무 밭을 정리하는지 포크레인이가 눌러버리나 보네, 대나무를. 아무튼 저도 열심히 살아보려고 그래요. 댓글 몇 분 달아주신 분들 덕에 그냥 술만 먹지 않고 나가서 일도 좀 하고, 또 뭔가를 다른 일을 좀 해보려는 생각도 좀 있고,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. <laughs> 날도 좋은데 모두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